네, 명실상부 고양위너스의 강력한 사 번 타자입니다. 이번 시리즈 총합 오 타수 오 안타, 팀을 승리로 이끈 고양위너스의 사 번 타자 박건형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먼저 승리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어, 일단 시즌부터 시즌 초반부터 이제 계속 안 좋았었었는데 이게 이렇게 결선 리그에서 결승까지 갈 줄은 꿈에도 몰랐거든요.
음,
근데 형들하고 이제 좋은 형들하고 좋은 친구들하고 좋은 후배하고 다 같이 한 맘 돼서 여기까지 올라왔으니까 너무 기분이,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음, 사실 사 번 타자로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부담감은 없으셨나요?
어, 처음에는 부담감이 별로 없었었는데 주호가 계속 사 번을 치다 보니까
음.
약간 팀에 도움이 살짝 안 되는 것 같았어요. 시즌 중반부터. 근데 이제, 이제 다시 사 번으로 올라와서 이제 마음 편하게 쳐라, 오코치님께서 이제 마음 편하게 쳐라 하셔가지고 그냥 앞에서 이제 가볍게 친다는 게 좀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.
음, 그렇게 뭔가 저희가 엠브이피 이렇게 인터뷰를 해보면 다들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인 것 같아요. 가볍게 쳤다, 마음을 가볍게. 말씀하신 것처럼 리그 전반부를 돌아봐도 많은 타순에서 역할을 소화를 하셨어요. 이렇게 플레이오프에서 사 번 타자로서 완전히 되살아난 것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비결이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어, 비결이랄 건 없고 그냥 최근에 좀 타구가 좀 잘 맞아 나가면서 그냥 제 마음이 좀 편해진 것 같아요.
음.
마음이 좀 편해지니까 이제 실력도 그렇고 성적도 그렇고 좀 뒤따라 주는 것 같아요.
네, 챔피언 결정전 이제 경기를 치르시게 될 텐데 그에 대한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일단 핸디캡으로 저희가 승, 삼 점을 이제 주고 시작하는데 그거 삼 점을 이제 그냥 제가 다시 제가 내주면 되는 거고 이제 형들도 각자 역할에서 다 열심히 하실 거니까 저도 이제 저 역할에 맞춰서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어. 음. 네, 정말 준비 잘 하셔서 다음 경기도 기대하겠습니다.
네.
네, 박건형 선수 만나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오 타수 오 안타 이번 시, 아, 이거 이렇게 말하면 너무 오늘 이렇게 한 것 같나? <laughs>
시리즈 총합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 가이드를 제시해 주셨습니다. 대사를 알려주신 <laughs> 시리즈.
그렇습니다.
뭘? 아, 갑니다.
일 루자 스타트 끊었고 공은 일 루수 옆을 빠져나갔습니다. 스타트를 끊었던 일 루주자는 삼 루까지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.
삼 구 센터 쪽으로 보냅니다. 중견수 중견수 쪽으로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그리고 삼 루 주자 이 루 주자까지 모두 홈으로 삼 루에서는 삼 루에서 세이프입니다. 두 점을 얻어낸 고양시 위너스 스코어 육 대 사가 됐습니다.
선수들은 좀 피알을 해줄 시간도 없겠네요.
삼 구 삼 육 안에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.
어, 깔끔하게 치고 나가네요.
오늘 삼 안타 경기 보여주고 있는 박건형 선수입니다. 끌어당겼습니다. 오른쪽으로 보내는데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일 사 이회 박건형 도출로 어제의 그 감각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. 사 구 끌어당깁니다. 일 루수 라인 안쪽 페어볼이에요. 라인 안쪽 페어볼. 삼 루 주자 이 루 주자까지, 그리고 일 루 주자마저 삼 루를 통과했습니다. 홈으로 들어옵니다. 아, 이 점수는 정말 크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. 스코어 육 대 이.